예 아, 안녕하십니까 어한국항공정원김정범입니다 오늘 주제는 우주산업 트렌드와 미래주 전망해 가지고 그 국내의 그 산업 동향하고 그 정부 정책 동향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외 우주기술 현황 그리고 세계 각국의 우주 동향 그리고 국내 우주개발 동향 그리고 그 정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이제 우주개발은 이제 아시아 이제 우주주간이 이제 매월 10월 첫 주인데요. 소프트니1가완사를함으로이큰 충격을 받았어. 미국 를 건설해서 세계 우주개발이 시작이 그때 우리나라는 50년대 아주 극 국가였죠. 아시다시피미그이 아폴로 11호를 발랬던그할 때가 1 9그9년 그랬던 그랬그때던 그랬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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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단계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제 우주정거장 스카이드 1호를 발사할 때는 우리가 이제 산업화가 본격화 복귀, 돼가지고 그 자동차 분야의 이제 현대자동차 분위를 이제 첫 소출하는 등 이제 산업화가 시작됐지만 그 우주개발은 여전히 이제 꿈도 못꾸는 이제 그런 또 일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주, 이게 좀 글자로 이제 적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왜 우주개발을 하는지 한번 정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주개발은 에, 어, 어, 최근에 이제 북한이 이제 그정찰위성을 발사를 했습니다. 우주로 일단은 그 경찰력이나 군사력 같은 그 물리적 타격수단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은 이제 군사적 목적으로 우주개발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고, 인공위성이나 발사체 기술과 은 군사기술이 그 과중용도이기 때문에 국가의 그 기본 그 인프라를 구성하는 그런 하드 파워로서의 우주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소프트 파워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주 정거장에 사람이 간다든가 그렇게 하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와 파워로서의 특성이 있고요. 다음은 사회 인프라로서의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그 GPS라든지 그 이런 모바일 인프라에서는 이게 이런 이런 팀 앱이라든지. 그 광역성과 동시에 정보를 보내는 동보성이라는 so 국제 공동체를 가지고 있고 또 일기예보 기상위성 등이 사회의 기본적인 인프라로서의 특성을 이제 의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개발은 지금까지는 그 정부가 개입을 하지 않고 일반 민간기업한테만 이렇게 맺게 되면 그 수요와 공급이 그균형을 이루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초기에는. 어, 비록 이제 뭐 최근 뭐 뉴스페이스하지만 그 시장에 방임하는 것같기겠만 반드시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되는 공공재로서의 특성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는 우주개발을 좀 이렇게 사업화해보자 그런 그 상용화는. 상용화하는 우주 시스템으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so, 우주 산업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푸트니크발생한 다음에 군사적 목적으로 우주 경쟁이 시작되었고, Sputnik, 이제 1980년대 들어서 이제 군에서 발달한 1950s. 우주 기술을 상업적으로 활용을 해 가지고 정부 주도로 이제 우주 산업을 2000s, 이제 키우게 니다그 대표적인 게 미국의 그 gps입니다. 그래서 24개의 위성을 통해서 그 위치와 시각 동결하는 gps를 정부 주도. 한 거죠. 다음에는 a r t 서 d 이 h 이 x 의 p 사 c e x and the Mingani, and the Chinese, a 최근에는 좀더 발전을 해 s e and the Chinese, and the Chinese, and the Chinese, and the c h i n e s 그 and the Chinese, and the Chinese, and the c h i n e 그래서 우주 산업을 약간 이제 경제학적으로 한번 풀어보면은 이제 제작하는 거 가장 제작하는 게 위성이나 발사체죠 그 제작하는 걸 업스트림이라고 그리고 제작합에는 이제 그래서 우공이서 어서 영상을 촬영하면 그걸 뭐 지구 뭐 지도 제작이라든지 일기예보 그런 데 활용을 하자는 걸 이제 다운스트림이라고 하고 실제로 위성 운영을 하는 걸 이제 스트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우주 산업은 어떤 타 산업보다도 국가 위성하고 국가 경제 발전에 그 직간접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 산업은 이제 사실은 그 우리가 미국 나사나 일본 in 작사에 가면은 이제 우주 산업을 형성할 때그그 우주 산업 그 자체보다도 우주 개발을 통해서 국제 우주 정거장에 가기 위해서 기술 개발하는 것이 타 산업 분야의 그 파급 역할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상 생활에서 이제 많이 하는 그 정수기라든지 전자기인지 에어비내비게이션태양전지 스피곡을 우리 가 병원에 가서 항상 사용하는 CT, MRI 그리고 우리 가이 뭐 골프채의 비타늄화금이라든지 복합재료 테니스라켓, 자전거 프레임 이런 복합재료 이런 것들이 그 우주 개발을 하면서 발생한 산물을 이탑 예, 분야로 그 이전을 시도함으로서 우주 산업의 중요성은 탑그 산업 분야로서의 그 파급 효과가 아주 지대한그 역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 관광호지 연관 중심으로 한번 so, 이제 한국 성과를 보면 이제 항공은 최근에 아주 장관급으로 월로 소형 항공기를 개발을 하고 지금 이제 그 전라남도 공항의 항공센터에서 제 주로 이제 항공 설비용 프라를 가지고 있고 지금은 무인기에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위성은 방극실험 위성 그리고 각종 정지궤도 위성 그리고 작년 8월에 달궤도 달 선동 그 온갖 종류의 그 위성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발사체는 처음에는 그 가상 척 로켓이었습니다 그래서. 각로켓 원투로 이제 고체가 그렇게 쓰고 각로켓 쓰는 액체가 그렇게 그리고 나로 우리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액체, 액체 발사체를 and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꽃이랑 그 주에는 이제 그 3차 발사를 이용해서 차세대 소행성용 이용, 그리고 천문연구원의 도요새 루미그 저 스타 카이로스페이스 등 대부분의 이성들을그 지구 궤도에 snipe, 실제로 투입을, 투입을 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우주 우주 비즈니스라는 게사실은 보면은 그 시간 위치지도 그리고 보고 듣고 전달하고 만들고 제공하고 처리하고 그리고 최근에는 우주 관광 그리고 또 우주 안보 그리고 실제로 이제 달 잡은 채굴 그리고 각종 그 지구 관측 동안 탐사. 그리고 이게 농업에도 이제 그 수확량 측정이라든지 그리고 탐사 그리고 실제로 그 요즘은 그 우주 쪽에 어학 분야도 많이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 즈니스영역는 거의 모든 우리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그러니까 글로벌 성은 세계 시장은 한 우리 항공기가 한 7천억 달라 되는데 우주 시장은 한 3천억 달러가 되고요. 그런데 우주 시장은 이 정부 분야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정부 분야 중에 그 정부에서 조달하는 물품이 있습니다. 그 조달하는 민수군수만 포함을 하고 다만. 단순한 그 기간 운영비는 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우주 규모를 expense, 측정을 하는데, 그게 이제 한 3400억 달러 되는데, 그, 그것도 우리가 생각하면 위성이나 발사체가 이그 우주 산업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지만, 그거는 15% 밖에 안 됩니다. 대부분이 실제로 위성이나 발사체를 통해서 위성 그 영상물이. 활용됨으로써 그것이 이제 우주 산업을 구성하고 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 쪽에서는 정부 예산이 중요하기 때문에 85%. 한 전체적으로 한 900억 달러 되는데요. So, 우리나라 우주 예산은 미국의한 100분의 1, 일본이 한 10분의 1밖에 10안 되고 어, 금년도 우리나라 예산은 한 8천억 원 어, 정도로 되고 어, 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주라는 게다 그 품종 수량 생산이기 때문에 자동차나 뭐 이제 제가 so, 사는 그런 시장을 상상하는 것 같지만 우주 쪽에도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형성이 되고 있어서 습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편력은 한 대략 한 8천 개의 소형 인공위성을 발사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원핵 같은 경우는 에 이제 아주 그 대량 생산하는 인공위성에 도통 이걸 해서 에어버스의 원핵 같은 경우는 4년간 600~8기의 그 인공위성을 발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주에도 이제 유스페이스라고 해가지고 정부 예산이 아닌 민간 자본에 의한 우주 산업화가 진행이 되었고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스페이스, x 아마존이라든지갤기업 이런 그 그야말로. 세계적인 대표 스타트업 기업들이 중견 기업에서 최근에는 그 세계적인 기업이 우주로 우주 분야에서 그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이 세계적으로 가큰 그 우주 스타트업의 대표적인 사례로 이제 우주 발사체 분야의 로켓랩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성 서비스는 플래닛 랩스가 있고 그리고 위성 서비스는 아이스 아이 그리고 우주 3D 프린팅에는 레너티드 어, 스페이스가 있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제 인공 세계 이그 우주 지구 저궤도 정지궤도에는 우수히 많은 그 인공위성 우리가 발사를 orbit, 하면 인공위성이 이제 궤도를 돌고 그 수명을 다한 다면은 지구 저궤도로 떨어뜨리면 그것이 이제 불타 없어지거나 아니면 정지궤도 같은 경우에는 무덤궤도를 통해서 그 정지궤도 3만 6천에서 또 200km 올라가지고 영원히 무덤궤도로 보내야 되거든요 그런 이제 우주 쓰레기 처리를 하는 것이 그 중요시해지고 그래서 우주도 이제 항공이나 이런 육상까지 교통관리에 필요한 때문에 우주 에 우주 처리기처장히중장히 중요한 그 되이있습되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 쓰레기 d be a 스 i n g 일 o 이 should be a 트 i n g You should be a king. You d 프린팅이 아주 우주 쪽에서 많이 각광 d 받고 있습니다 g y o a d 로디자인 i n 서 You s g 코드를 형성해서 d 프린 d be a king. y 착 u should be a k 제 3D 는데이 3D 프린팅이 3D 이 3D p r i 고 t e r s 이 3D 이 3D 이 3D 프린 i 이라 d p i 이3이이제각 p 첨단 기술 e r 이이 3D 이 3D 이 그리고 국내 우주 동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년도 예산이 이제 8,800억입니다. 그데그 8,800억인데 대통령께서 5년이내 에두배 올리시겠다 그러시고요. 그래서 그 12일 민간 우주 예산도 크게 키 올라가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1 0일 민간 우주 예산도 잡았지만 최근에. 그 국방 우주 예산이 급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5년에는 그 국방 우주 예산이 그 민간 우주 예산과 맞먹기 때문에 그 정부 연구개발 예산 중에 가장 많이 앞으로 향후 5년 동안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정부 우주 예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거는 이제 정부 예산이 아니고 국내 업체들부터 이제 민간 업체를 해보니까 한 3조 정도 되는 걸로 추정했는데 이 동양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우주 활용 이 대부분이고요. 실제로 위성체나 사체 이런 거는 일마 어, 되지 않고 대부분이 국내 업체들고 어, 대부분이 우주, 우주 활용 쪽에서 그 매출액을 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우주는 이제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그, 지역, 혁신, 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겨, 경남은 위성전남은 발사체, 그리고 대전은 연구개발을 like 그그 하는, 데 실제로, 지금은재 연구개발의 지 p 중 o 표 i n 위성하라고 a d 가 f 이수 r e n 사실은 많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e r e n t d i f 연구소 등이 있는 and 그 f 청 e 그리고 다음에 영남권, 호남권 그리고 in 제주도와 강원권에도 이제 그 한국 우주기업이 자리하고 를 있습니다. Like 그래서 Gyeongsang 최근에 이제 Gyeongsang 국내, 국내 이어떤 생각하기는. 우주라는 것이 보통 미승이나발사차 하나 만드는데 5년 걸리고 무리어도 그 1조 9천억이 들어가고 보통 2조 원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급보기에는 스타트업들이 진출을 안할것 같지만 최근에 한, 한그 18년 동안에 15개의 그 스타트업들이 생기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택이라든지 페르지에어로스페이스, 이노스페이스 그리고 뭐~ 콘하스펠라 등 많은 국내 에로, 우주 창업 기업들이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정부에서는 이런 그~ 우주 쪽에 그~ 스타트업을 장 하, 그~ 장려하기 위해서 그 이~ 우주, 우주 사업의 기술 역량 제고 및 사업화 기 그 전용 펀드를 이제 그 지난달에 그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향후 5년간 그 정부가 50억을 대고요 민간이 이제 매칭 펀드로 50억을 해서 매년 100억을 5년간 하는 그 한국 펀드투자 주식회사에서는 모태 펀드를 이미 그 얼마 전에 구, 그 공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주 분야도 어떻게 보면 그연국개발비가 크고 연구비 헤링 기간이 길기 때문에 이 스타트업이 없을 것 같지만 한국에서 한적에서으로 우주산업화를 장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산업은 지금 서 한국에서 한국에한 한국에서 한국 한국에서 한국에서 가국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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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에서 한국에서 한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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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한한국에시 한국에서 한에에한 어떤 보기에는 이제 The 이란하고 북한도 하지만 그리고 이제 Sofian, 그 무리호 발사 순강으로 이제 세계 7대 자력 발사국이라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많은데 왜 7나 그러지만 여기에는 나름대로 전제조건이 있습니다 유럽 그러니까 프랑스, 영국 그리고 like 유럽 편스페이스, 에이전시 유럽 우주기구를 그냥 some 하나로 치고 그 그리고 옛날에 그 소련 체제 소련 체제 각국 크라이나 이런 국가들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소련은 방으로 그냥 하나로 치고 그리고 so, 전제조건이. 그 우리가 지금 나로 누리호를 발사함으로써 일톤 이상 인공위성을 발사해서 능력을 갖추는데, 이인공위 이성을 발사할 수 있고, 우주 발사장을 가지고 있고, 발사체를 가지고 있는 국가가 이스라엘, 이란하고 북한이 있지만, 그건 이제. 1톤을 못 넘기고 있습니다 300kg을 한까지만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1톤 이상 위성을 발사하는 국가는 우리나라가 세계 일곱 번째다. 이제 그는 이제 전쟁 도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우주 분야는 이제 아직 발사체는 이제 대부분이 기술혁신 계정이 well 소형 발사체, 대형 발사체, 재사용 발사체 정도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주 탐사고, 달 탐사, 소형 탐사, 고화성 탐사, 유인 우주, 아이에스 아 그달등그 그 헬륨 썰이 등그 우주 자원을 현지 활용하는 그 형태로 그 기술 개척을 보이고 있고 to to 위성은 이제 그 관측 시간을 열배 확대하고 군집 위성 개발 그리고, 서비스, 그리고 궤도 상 서비스 그리고 전지궤도 서비스 그리고 우주 호텔 그리고 우주 태양광 그러니까 전지궤도에 있는 인공위성을 그 무수히 막 무한한 그 전력을 지구로 송신하는 우주 태양광 등. 형태로 좀그 기술 we 그 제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한번 이제 정책과 제도도 우리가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법은 우주개발진흥법이 있고 우주선의 배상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누리호가 발사해 가지고 뭐 약간 산대를 일으켰다 그러면 일단은 정부가 무조건 배상을 하고 나중에 그 개인들한테 부상금을 상응하게 되는데 우주개발진흥법이 있고 발사계획서 작성시점, 우주개발법 범관리 기준등 나름대로 이제 국내 우주법이 이제 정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통령께서 우주 경제란 말을 했는데 이제 우주 경제라는 거는 사실 금년에 처음 들어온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주 경제란 이제 사실은 그 깊이 연구는 안 됐지만 이제 우주를 뭐~ 이 시기에서는 우주를 탐구 연구 이해 관리 활용하는 과정에서 인간에게 가치를 창출하는 모든 활동과 정하는 연구라는 우주 경제라는 개념도 최근에 이제 새롭게 활용을 하게 됐고요. s p a e c o n o m y d e f i n 우주, 인공생이나 바다측 우주로 관련그 산업 자체받아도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국내 중단 산업의 역권을이판매업과 파급력이 때문에 여전히 우주 개발은 다른 산업 분야에 비해서 공공재로서의 특성이 굉장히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주개발진흥법에 의해서 우주개발진흥 기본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위성정보 종합하는 계획 우주경쟁 대비 소법 법정계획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통령께서 우주 경제 단계별 로드맵을 만들었습니다. 그 목표 정도가 2045년입니다. 2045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1945년 강복을 했기 때문에 강복 100주년인 2045년에 화성에 보내겠다라는 것이 이 미래 우주 경제 단계별 로드맵 목표입니다. 그래서 당장 5년 동안 우주 5년에 이제 우주항공청이 설립되기 때문에 우주항공청을 설립을 하고. 그리고 점진적으로 우주개발을 then, 정부가 주재하는 게 아니라 민간 산업화 중심으로 바꾸어가지고 우리가 2045년에는 화성까지 그 대한민국의 영토를 확장하는 미래우주경제 단계별 로드맵이라는 것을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셨고요. 사실은 그에도불하고이 원래는 있 법정계획인 우주개발진흥기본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05년에 우주개발진흥법이라는 게 제정이 되어가지고 1차, 2차, 3차 해가지고 작년 12월에 제 4차 우주개발 지정기본계획을 해서 각각 기술 분야별로 국가 계획이 굉장히 많은데 the 이 우주 쪽만큼은 예를 들어 서 한국 광공우주연구원은 뭐 하는 기간이냐 그러면은 국가 우주개발계획을 집행하는 기간이다 그러면 그95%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이 우주개발 계획에 따라서 우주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Act. 그래도 그래도 이 우주개발 계획은 so the, 2045년 우주개발 글로벌을 해서. 화성까지 우주 탐사협력을 확대하고 우주 개발 투자를 지금보다 1.5조까지 올리고 세, 세계 시장 비중을 확대하는 것 그리고 우주 영토 확독 정, 오대 미션과 우주 경제 기반 그두개 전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제 그~ 그중 임무 다섯 개중에 하나인 우주소음은 말씀드린 대로 2 0 5 0 년까지의 융통 체계를 확립하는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주 경제 레서는 주로 이제 인간 우주 개발을 인간 주도로 끌고 나가게 되겠다는 겁니다 그~ 초기 시장 창출을 위해서 이제 우주 개발사 민간 인추진당을 구성하고요. 국가 중점 우주, 우주기술 로드맵 도 정책 제도를 강화하고 지금 말씀드린 모태펀드등다투을 지원하고 그리고 우주산업 클러스터를 이제 아울러 전남 경남 대전에 조성을 하고요. 그다음에 uh, 우주 쪽도 이제 수출을 강화하고 다른 이제 각종 그 우주도 정부가 많이 개입을 하다 보니까 규제 측면을 이루겠다 그런 내용이 이제 우주개발 진행기본계획에 나와 있고 이런 내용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홈페이지에 다 나와서 누구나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왜항상우주 우주를 왜아느냐 하는데 우주는 첫 번째 목적은 일단은 그 국력 향상, 공사적 목적이라는 것을 이제 부인할 수 없고요. 두 번째로는 이 우주라는 것이 인간의 지식 영역의 확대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 우주도 드디어 이제 상업화해서. 어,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갔고 이러한 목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우주 개발을 더욱 강화하려고 하고 있고 그때 6년 12월 달에 우주항공청도 설립을 해서 우리나라 우주가 또 국가 12대 전략기준 중의 하나인데 그래서 국가적으로 우주 산업을 육성 거자하고 있습니다 예, 발표를 시간 내 마쳤습니다 예.